정훈 장교님이 여자분이셨는데 남남북녀라는데 북한 여자들 다 예쁩니까?
음. 어. 어. 아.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뒤에 남한 출신 여자 군인분이 딱 앉아 계시니까 이거 답을 하기가 참 난처하더라고요.
어. 어. 난처했어요?
그랬던 경험.
그래서 답을 뭐라고 했어요, 언니?
그래서
응. 자, 그러면 또 언니와 함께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저는 이런 얘기를 꼭 언니랑 해보고 싶었거든요. 언니가 북한에서 정말 음악을 어릴 때부터 쭉 해왔고 지금도 그 음악을 사랑하는 한 사람이잖아요. 예, 그런데 북한에서 언니는 그런 교육을 다 받고 왔어요. 한국에서 언니 그 스카이 캐슬 보셨나요?
봤어요.
그냥 그 드라마를 보시면서 저는 그런 생각했거든요. 항상 방송에 나가도 그때 당시에 그 막 분위기 때 북한에도 스카이캐슬 있나요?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바꿔서 역으로 거꾸로 언니한테 북한에도 스카이캐슬 그런 역풍이 있나요?
있죠.
음,
큰 범위에서 보면 있다고 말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저도 거의 공감해요. 예.
물론 거기처럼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캐슬, 그야말로 성처럼 같은 부류의 같은 수준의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까지는 아니지만, 그렇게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분위기는 있죠.
음, 음. 살고, 응, 응.
돈 있는 사람들 위주로. 그래서 제가 한국에 와서도 느낀 게 참 이게 한민족의 DNA가 있구나.
아, 교육열?
교육열, 부모들의 교육열 대단하거든요.
음,
그게 어릴 때부터 예체능을 가르치고 이런 문화가 지금 북한에 훨씬 많아졌죠.
음. 북한의 예체능 하니까 북한에서도 부모들이 어릴 때부터 교육을 많이 조기 교육을 시키잖아요. 조기 교육을 시킬 때 가장 먼저 시키는 게 예체능이잖아요. 왜 그럴까요, 언니?
예체능은 사람이 살아가는 인간 생활에서 꼭 이렇게 접목해야 되는, 또 그걸 갖고 있으면 즐겁고 그 사람이 또 좋아 보이는 느낌이 있나 봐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음,
우리가 살아가는데 예체능은 그야말로 우리 삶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아,
사람이 옛날에 말 못하는 원신 시대도 음악이 발전된 계기가 물론 종교적으로 발전되긴 했지만 그 전에 말 못할 때 인간은 벌써 슬프면 소리 지르고 기뻐도 소리 지르고 몸으로 표현하면 그게 발전돼서 무용이 됐고, 이제 소리 지르는 게 발전돼서 거기다 가사가 입혀져서 노래가 됐고, 이게 우리 생활이 그대로 예술이거든요, 사실.
음, 음, 아,
그걸 또 이제 손재간 있는 사람들은 돌을 쪼아서 그림을 만들었고 이게 미술이 됐고, 어쨌든 이게 예술이라는 거는 인간의 가장 밑바탕에 잠재해 있는 잠재의식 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사람들은 조금만 여유 있으면 그거를 개발하고 싶어 하고 뭔가 좀 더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또 이게 음악을 통해서 뭔가 쌓여있던 노폐물들이 쫙 빠지는 느낌이 들어요, 저는. 한국에는 이렇게 집안에서는 노래를 빵빵 켜놓을 수가 없잖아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차 안에서 정말 최대로 볼륨 빵빵 켜놓고 노래를 하거나 듣고 있으면은 이게 뭔가 막 쌓여있던 게 쫙 이렇게 빠져나가는 느낌이 들어요.
어, 노래예요? 아, 그렇구나.
한은 이렇게 푸는 건가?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laughs> 제가 나름 위로를 하거든요.
아, 음, 음,
근데 저는 또 북한에서 예체능 하면은 북한 솔직히 가난하잖아요. 가난하고 못 살고 그런 정말 퇴폐적이고 또 닫힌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예체능을 그렇게 막 선호하는 이유가 뭘까요?
음. 어, 희노애락 중에 예체능은 빠지면 안 되죠.
음,
아까도 말했지만. 그게 특히 나 같은 경우를 예를 들면 출신 성분에서 제일 자유로운 게 예체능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걸 했던 것 같아요.
음,
나는 이거는 안 되는데 예체능에 대학교에 입학한다 할 때 그렇게 출신 성분을 막 따지진 않거든요.
약간,
그래서 많이들 하는 것 같아요.
또 그리고 여자로서는 좀 살아갈 때 좀 완전 편리하죠. 그렇지 않나요?
그렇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북한에서 여자로 살아갈 때 예체능을 하면은 그 삶이 조금 더 일반적인 것보다는 조금 더 그래도 편하게 저는 대우를 받고 산다고 생각하거든요. 솔직히 여자들 대우받는 직업 별로 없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예체능을 함으로써 그러니까 조금 사람들의 환호도 받고 조금 북한 관심도 받고 하니까 좀 많이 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해봐요.
음, 관심도 받고, 맞아요. 음, 그쵸, 그쵸.
예. 그러면 또 언니가 그 스카이캐슬 드라마 보면서 그 아이들이 정말 공부를 정말 정말 열심히 하고 또 그 아이들 뒤에는 엄마들이 정말 치맛바람을 흔들리면서 교육을 시킨단 말이에요.
음, 음.
북한에 계실 때 언니도 이 정도로 열심히 공부했다. 이게 있어요?
나는 정말, 예, 예술대학교 다닐 때는 정신 나가게 공부했죠.
아, 어느 정도 정신이 나갔던 거예요?
방학에도 거의 학교 나가 살고.
음,
저 아침에 일찍 학교 갔다가는 저녁 꼭 어두워져서야 집에 가고. 그러니까 다른 친구들은 수업만 끝나면 이제 집에 가기 바쁜 친구들이 많았죠. 아마 대다수였을 거예요.
많죠. 예.
근데 나는 그냥 학교에 머물러 있었고, 그리고 학교 가서 다음 해부터 이제 콩쿠르를 계속 나갔기 때문에 콩쿠르 조는 개인 경연이라고 하죠.
음,
개인 경연 조는 대학교적인 행사, 일, 일체 다 제외되거든요.
빠지죠. 예.
그러다 보니까 또 공부에 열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됐고, 내 자체가 또 학교를 좋아했고, 그래서 크게 나는 부모님으로부터 공부해라 뭐 이런 말을 많이 안 듣고 스스로 했던 것 같아요.
아, 공부해라는 말 안 듣고 채찍에 한 번도 안 맞아보고 공부를 잘한 케이스잖아요. 그럼 주변의 아이들 봤을 때 뭐 이 정도로까지 공부한다는 게
이 말 하면 또 가슴이 아픈데 저는 제 아들을 그렇게 공부시켰었어요.
음,
참 못된 엄마였었죠.
네.
아들이 근데 자꾸 기대감을 줘요. 애가 머리가 좋아가지고 어릴 때부터 잘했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부모 욕심이 더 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집안 자체가 출신 성분이 안 좋았기 때문에 실력만이 우리를 좀 그나마 이 사회에서 그나마 부대끼면서 살 수 있는 조건이 실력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들을 많이 그래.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어떤 책을 봤는데요.
네.
5년 7개월부터 태어나서 5년 7개월 되는 달부터 피아노 공부를 시키면 가장 최적이래요.
음.
그래서 제가 우리 아들 5년 7개월 딱 되는 달부터 피아노 공부를 시켰거든요.
오, 오.
그리고 그달 피아노 공부를 시작됨과 동시에 일과표를 걔 침대 머리맡에 이렇게 붙여놓고 일과표대로 군대처럼 생활을 시켰어요.
5년 7개월이면 5살잖아요.
5살, 만 5살부터.
만 5살. 와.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가슴 아프고 너무 미안하죠, 아들한테.
근데 아이는 잘 따라왔나요?
잘 따라오고 처음에는 좀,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요.
음,
딱 유치원 갔다 오거나 내가 초등학교 1학년 입학시켜놓고 왔기 때문에 초등학교 들어가서 집에 와서 숙제를 먼저 하고 나가 놀아야 된다. 숙제를 못하면 못 논다.
음,
숙제를 해요. 하고 어머니 나가 노는 시간입니다 하고 나가요.
음.
나갔는데 이제 애가 정신없이 놀다 보면 들어와서 씻고 저녁 공부를 해야 되는 시간을 깜빡하고 그냥 노는 거죠. 그래서 내가 시간을 딱 맞춰서 애를 가서 데리러 가면 이렇게 자기가 잘못한 걸 아는 거죠.
아, 음,
잘못한 것도 아닌데 그 일과표를 어겼다는 걸 인정하고 이제 어머니 잘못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들어와서 씻고 공부를 해요. 저녁 공부. 그런데 이게 한 몇 달 반복되니까 애가 그 시간이 몸에 자동으로 배워가지고 내가 어디 이제 애를 데리고 가잖아요.
음.
그러면 애는 시계도 없는데 어머니 지금 몇 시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지금 내가 오후 공부 시간인데 어머니 날 지금까지 데리고 다녀도 되겠습니까?
오, 오.
애가 오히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일과표가 몸에 배더라고요.
와.
그러니까 기질이, 군인 기질이 애가 몸에 있었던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 아빠의 군인 기질과 엄마의 그 공부의 교육열이 같이 합쳐가지고 예, 딱딱 됐을까요?
참 지금 생각해보면 미안하면서도 너무 고마운 아들이었어요. 너무 잘 따라주고.
근데 어찌 보면 언니가 그렇게 뭔가 기초를 딱 다져놓고 오셨기 때문에 아이가 더 그걸로 인해서 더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는 게 수월하지 않을까요? 저는 왠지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글쎄요. 그렇게 되면 좋고요.
음, 음.
어쨌든 저는 미안한 마음이 더 크네요.
그럼요.
애한테.
아무래도 아이 얘기 하니까 미안함밖에 들 수밖에 없는데, 언니가 정말 그 드라마에서 나왔던 <laughs>
아니, 제 그 정도로 막 이렇게 막 악하게 하진 않았어요.
음.
<laughs> 물론.
아무튼 언니 5년 아니 5년 6개월 아이한테 시간표를 두고서 지금 교육을 했다면서요. 그러면 언니도 엄청난 교육열이었던 거예요. 이건 누가 참 막 악하게는 안 해도 어찌 보면은 말은 안 해도 카리스마가 느껴진 엄마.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아들은 내가 큰 소리를 잘 안 쳐요. 근데 큰 소리를 내지 않아도 딱 다 알아서 들어주는 아들이라서 내가 복이 많은 거죠.
와. 아, 그런 자식이 있나요? 그것도 어린데?
그니까. 그래서 우리 여동생이 그랬어요. 언니, 나는 결혼을 못하겠어. 무서워서.
응.
내가 결혼해서 애를 낳으면 언니하고 나 자매 둘밖에 없는데 비교당할 거 아니야. 내가 만약에 언니 아들 같은 아이를 못 낳으면 너무 비교당할 것 같아서 나는 저런 애를 낳을 자신이 없어.
뭔
이럴 정도로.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걔가 아마 이렇게 엄마를 일찍이 잃어버리려고 그렇게 자립성이 강했나 싶
그때 그 스카이캐슬 드라마 할 때 당시에는 아, 북한에도 스카이캐슬 같은 그런 어머님이 계시나요? 했는데 아, 정말 옆에 계십니다. 네. 그리고 정말 남북한 할 것 없이 이 엄마들의 그 교육열과 그 치맛바람은 똑같고 여전한 것 같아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북한도 보면은요, 엄마들이 막 도시락을 싸 들고 따라다니는 엄마들이 있고 또 막 시험 기간에는 엄마들이 그 정문 앞에 서서 막 기다리면서 하는 엄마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언니도 그런 거 많이 경험했죠?
그렇죠.
언니도 그렇게 했었겠죠?
그렇죠.
언니는 아기 초등학교 들어갈 때 그렇게 했었나요?
초등학교 전부터 5년 7개월 피아노를 시작한 달부터 그 제가 예술대학교 한학급 동창 그 친구한테 제 아들을 맡긴 거예요.
어. 음. 맡겼어요.
그 친구가 예술대학교 졸업하고 예술대학교 북한에선 교원, 여기선 교수죠.
예. 음.
바로 떨어진 거예요, 거기에. 그래서 학교에 교수로 있다 보니까 제가 그 친구 매 일주일에 3번 애기 손잡고 이제 예술대학교 출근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출근해서 레슨 받을 때 옆에 이렇게 앉아 있다가 또 데리고 오고.
어.
그러니까 어떤 때는 학교가 좀 무슨 행사 있거나 시끄러우면 그 친구가 또 우리 집에 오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고, 학교에 입학한 다음에는 아기를 매일 손잡고 학교까지 데려다주고 퇴근 오후 시간에는 또 이제 데리러 가고 했었는데, 애가 초등학교 들어간 다음에 한 번은 어머니 나 데리러 오지 마십시오 이러는 거예요.
어고. 음. 어.
엄마라고도 안 했어요.
어머니라고 했어요?
근데 나는 한 번도 엄마라고 불러본 적이 없어요. 내 어머니를.
음.
그러니까 그걸 봐서 그런가? 애가 항상 어머니 어머니 했고 어머니 데리러 오지 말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왜? 그랬더니 자기 혼자 올 수 있다고. 우리가 살던 고향에는 학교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가깝단 말이에요. 도보로 한 10분? 뭐 그래봐야. 그 거리를 자기 데리러 오면, 그러니까 엄마가 데리러 오면 불편한가 봐요. 그래서 내가 한 번은 애가 도대체 내가 뭐가 있는 게 불편해서 저럴까 하고 혼자 오는 걸 몰래 봤더니 이렇게 막 신발 주머니를 돌리고 막 그 친구들하고 어깨 동무하고 신나게 오는데 나하고 오면 손 딱 잡고 꼿꼿하게 와야 되니까 그게 싫었었나 봐요.
응. 그리고, 그게 바로 아이들의, 맞네.
그래서 그 다음부터 조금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데리러 안 가고 대신 좀 늦어지는 것 같으면 담임 선생님하고 전화를 해서 좀 이제 학교를 나오는 걸 제대로 확인 좀 하고 이런 정도로 간섭을 했었죠.
응. 자, 그러면 북한에서 그런 교육 받을 때 과외비라던가 이런 거를 조금 많이 부담스러울 정도였나요? 금액이?
글쎄요. 피아노 레슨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100달러 정도.
음. 100달러 정도.
음,
근데 그 100달러가 가치에 있었을 때 우리 한국이랑 다르잖아요. 한국에서는 100달러 가치가 솔직히 뭐 십 몇만 원이니까 뭐 그냥 뭐 괜찮다 하지만 북한에서는 100달러 가치면은 어느 정도의 가치였죠?
그렇죠. 글쎄요.
저는 100달러의 가치를 제가 따진다고 하면은 쌀을 한 포대 25kg짜리 쌀을 10포대 이상은 살 수 있기 때문에 일반 가정에서 본다고 하면은 3인 식구가 10개월은 10개월 쌀은 먹을 수 있는 비용이잖아요.
아, 쌀로. 음. 아, 쌀로 계산하면 그렇구나. 음,
그러면 그 레슨비가 적은 건 아니죠.
그렇죠.
예.
아, 그래서 피아노는 북한에서는 피아노 치는 사람이 많지 않잖아요.
음, 음,
아주 좀 사는 집에서 치는 정도지만 남한에서는 평균 수준이 돼 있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잘 사는 사람들의 레벨 자체가 달라요. 남과 북은.
어떻게 다르다고 생각하세요, 언니는? 잘 사는 사람들 레벨 자체가?
북한에서 잘 산다 그러면 뭐 좋은 집에서 그냥 좀 좋은 물건들을 집 가장직물들을 놓고 살고 그리고 먹을 걱정, 입을 걱정 없는 정도면 잘 사는 거라고 생각하죠.
음, 음,
그런데 남한에서는 잘 산다는 정도가 좀 부동산이라든가, 네, 뭐 어디 땅이나 <laughs> 이런 정도를 갖고 있어야 좋은 차.
음, 음.
근데 북한에서는 부자들이 일단은 차를 못 갖고 있잖아요.
맞아요.
이게 차이가 차원이 다르다고 말을 해야 맞을 것 같아요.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죠. 북한의 뭐 부자가 아무리 부자여도 무슨 의미가 있나요?
그렇죠?
의미가 없어요. 북한의 부자들은.
어,
그런데 아까 그 한 달 레슨비가 100달러라고 했었고, 그러면 북한의 일반 주민들은 정말 아이를 레슨하면서 하기는 쉽지가 않는 금액이긴 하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것도 또한 금액이 또 어느 정도 집안의 그 재력이 바탕이 돼야만이 그게 또 이런 스카이캐슬 그런 교육률도 가능하다라고 저는 북한의 그런 교육면에서 봤다고 하면은 또 아까 잠깐 언니가 먼저 얘기했는데 북한과 우리에서 삶에 있어서 저는 정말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럼요.